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며칠 전 성지 구매 후기를 보면서 Z 플립3를 구매하러 갔다가 의외로 Z 폴드3 할부 원금이 저렴해서 Z 폴드3를 구매했다, 그런 후기를 봤습니다. 출근을 해서 판매전 가격을 봤는데 생각보다 좋은 가격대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성지 시세표를 여러 곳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할부 원금이 저렴하더라고요. 일전에 제가 올렸던 영상을 보면 성지 할부 원금을 알려드렸는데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할부 원금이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출고 가격이 200만원대인데 공시지원금을 받고 매장지원금을 받으시면 정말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성지에 방문해서 회원가입하고 시세표를 확인해 보셨으면 합니다. 가격이 얼마냐고 물어보지 마시고요. 직접 찾아보셨으면 합니다. 할부 원금이 너무 저렴하니까 저도 솔직히 궁금해서 업주분에게 한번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저도 판매점을 운영하고 있어서 가격 물어보는 건 예의가 아닌데 시세표에 올려놓은 할부 원금이 너무 저렴하니까 궁금하더라고요. 이 가격이 정확하게 맞는 거냐고 물어보니까 현재 판매하고 있는 가격이 맞다고 합니다. 타 지역과 가격 차이가 좀 나는데 알고 계시냐고 물어보니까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일단 가격 지원을 많이 해줄 수 있다는 건 대리점에서 지급받는 수수료가 상당히 높다는 건데 많이 부럽더라고요. 판매하는 분이 이게 좋은 가격인지 모르고 계시던데 타 지역과 가격 비교를 한번 해보라고 말씀드린 적도 있습니다. 현재 Z 폴드3 할부 원금이 얼마나 저렴하냐? Z 플립3 성지 가격을 확인하고 매장에 방문한 고객이 Z 폴드3 변경을 했다면 더 이상 말할 게 없죠. 할부 원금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저도 가격을 찾아봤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 Z 폴드3를 구입할 것 같다 생각을 했습니다. LGU 플러스 통신사 이동을 했을 때 할부 원금이 상당히 저렴한데 지역별로 가격을 잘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모든 지역이 저렴한 건 아닙니다. 폰찍좌 카페 접속해서 가격 좋은 곳 댓글 주세요, 이런 글 작성하지 마시고요. 시세표 클릭해서 직접 찾아보셨으면 합니다. 그 정도 노력은 할 수 있잖아요. 싸게 파는데. 여태 올라왔던 할부 원금 중에서는 최저 할부 원금이라 보고 있습니다. 조건은 LGU 플러스 이동밖에 없기 때문에 이동이 가능한 분들만 확인하시고요. 작업해서 이동할 분들도 가격 확인해 보시고 작업을 하셔도 되겠죠. 저도 살짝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할부 원금이 저렴하니까 구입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조만간에 S22 출시될 건데 노트를 구입해야 하나 고민 중입니다. 분명히 저처럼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지금 성지에 올라온 시세표의 할부 원금을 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저는 엄청 고민입니다. S22 울트라냐 Z 폴드 3냐.
가격만 본다면 Z 폴드 3를 구입하면 되는데 노트 20 울트라 유저라서 S22 울트라를 한번 사용해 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민하다가 할부 원금이 변경되어 버리면 후회하는데 저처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저처럼 똑같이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요. Z 폴드 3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다, 구입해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할부 원금 변동되기 전에 꼭 구입하셨으면 합니다. 시장 안정화가 걸려있기 때문에 바로 개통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성지나 판매점에서 휴대폰 구입한 분들이 많이들 불안해 하시는데요. 불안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정 기간에 기다렸다가 개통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오래 기다렸는데 개통이 안 된다 싶으면 반품하시면 되는 겁니다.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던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S22 울트라를 사겠다 결정을 했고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노트만 사용했기 때문에 이번에 출시되는 S22 울트라 딱 한 번만 더 믿고 구입을 해 보겠습니다. 노트 20 울트라 사용하면서 카메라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거든요. S22 울트라 카메라 기능을 한 번만 더 믿어보고 아니다 싶으면 저도 이제 아이폰으로 정말 갈아탈 겁니다. Z 폴드 3 구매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LGU 플러스 이동 시 할부 원금 저렴하니까 시세표에 적힌 할부 원금 꼭 확인해 보셨으면 합니다. 휴대폰 가격, 통신 관련 궁금한 내용이 있는 분들은 네이버 지식인으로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질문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예의를 지켜서 질문을 하셨으면 좋겠고, 바쁜 시간 쪼개서 답변을 드리는데 보시고 마음에 들면 채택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매너 있게 행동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